길을 중간에 잘못 들어갖고 한 10분 늦었어. 원래 8시 반 도착이었는데 한 45분 도착했단 말이야? 야, 몸을 못 풀고 바로 들어와서 점심시간이 아니고 점심 먹고 없고. 예전에 그래 여기 네트 겁나 났다? 음. 그 호암 1 체육관. 어? 어, 어. 여기 해봤어? 맞아, 맞아. 진짜 낫네? 아, 맞네? 우리 여기서 했었구나. 아, 그러니까 여기가 뒤쪽은 매트가 좀 낮은데 위쪽은, 아, 앞쪽은 조금 높아. 아, 뭐야, 여기. 잘 음. 그런 거 지면 남자 탓이요. 이기면 여자 탓이고.
SY 우민석, 정소연님 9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이제 하고 있어. 근데 이거랑 상관없이 한 3분? 3분 같은
오지리들 이승주, 이은지님, 애플민턴 김성범, 배채린님 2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3분 사가지고 오히려 300이 어, 나쁘지 않은데 1층이니까. 그냥 그 뭐냐, 진한 그 형님? 그 형님네 약간 세대가 거의 다 백운클럽에 계시나 봐. 아, 아니, 그, 약간 마르고, 머리 작고, 마르고, 점프력 되게 좋으신 분, 누군지 아나? 아, 나 저 사람 김진한 씨 파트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마르고, 키 약간 별로 그렇게 크진 않고, 아, 주가람 아니야. 그 형수님 내가 누군지 알아? 아니, 아무튼 그분들이 다 백운클럽에 계시나 봐. 지금 그 지연나 여자 파트너랑 같이 오셨네? 어어어어. 까무잡잡 하시고. 어어어어어. 아, 저분도 잘 치시지 않아? 그지? 저분이랑 쳐봤어? 아, 아, 그래?
어. 어, 어. 아, 재활 삼촌도 왔어. 두 분 다 같이 왔네. 근데 승규랑 양기가 있네? 삼촌인가? 그지? 근데 저분들은 대회도 없는데 구경하나? 아,
문경협회 백지현, 황재희님, 킨콕 심희우, 이지수님 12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분 다 오셔가지고 너무 이건 저분들도 그런 회장 그런 건가? 아, 아, 아.
유성클럽 윤지성, 김효진님 2번 코트 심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같이 어, 뭐야, 이제 보시네? 어, 이제 보시네? 어, 그지. B1, B2 있었으면 좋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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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어, 어. 조심 오늘 좀 너무 무리하지 말어. 어, 어. 난 가도 한 50분 도착할 듯? 근데 여기 경기가 일찍 끝나긴 해. 어, 2시쯤 끝날 것 같아. 윤규 형도 오후에 안 하고 새벽에. 음. 그래서 조은규 반성문탁 치러 가자는데, 내가 좀 대회 때 대충 치고 반성문탁 치고 가나 봐. <laughs> 몰라. 아, 센터로 하지 않을까? 어, 네, 여기 그리고 체육관 따뜻해. <clears throat> 어, 더워, 더워. 뭐라고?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어, 지연 누나 서브 실수했다. 김지현 화이팅! 네, 저는 이제 마무리는 하고 갈게요. 네, 내면에서 끓고 있는 것 같지만 일단 그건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태현 씨. <laughs> 네, 예. 알겠어요. 밥 맛있게 먹어요. 네. 아, 여기 점심 준대. 아, 모르겠네.